안녕하십니까, 하푼입니다. 2025년 방위산업 부품-소재 장비 대전을 창원 컨벤션 센터인 CECO에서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열리고 있는데요. 실내 전시장이랑 야외 전시장 이렇게 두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통 부품 소재 전시회라서 이렇게 차량이 등장하기보다는 보통 내부에 사용되는 부품들 이렇게 해서 작은 전시물들이 많아서 실내는 저는 안 들어가 봤고요. 제가 일하는 직장이랑 가까운 곳에 야외 전시장이 마련돼 있어 가지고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잠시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 역시 포방부의 나라답게 이런 전술 차량에도 105미리 그리고 또 88mm, 81mm군요. 그리고 120미리 박격포, 등을 장비한 차량들이 보이고요. 군용 차량보다도 개인적으로 얼마 전까지 제가 픽업 차량을 몰고 다녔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등장하는 타스만 픽업 차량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사실은 저렇게 픽업 형태의 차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승용도 경해서 나오는 차량들은 사실 짐을 실어 보면 조금 길이가 있는 것들, 이건 조금 무리가 있는데 이 차량은 2인승으로 아예 짐을 싣겠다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나중에 레저용으로 쓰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이런 차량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개인 사업 하시는 분이나 또 혼자서 또 나이가 드셔가지고 여행을 다니거나 하시는 분에게 이런 2인승 픽업 트럭도 좋은 초이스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차량이 드디어 나오네요. 금액은 얼마일지는 모르겠는데 옆에 보시면 타스만 G 차량하고 이렇게 함께 전시를 해놨는데 확실히 대형 팔레트가 두 개 정도 이렇게 실리는 거 봐서 나중에 짐을 싣게 되면 상당히 많은 양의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무더운 날씨고 또 지금 점심시간이고 해서 그렇게 관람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고요. 실내 전시도 무료로 보실 수 있고 실외 전시도 무료로 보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전날 여기 경비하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원래 궤도 차량도 전시를 할 계획이었는데 최종적으로 취소가 됐다고 합니다. 궤도 차량 한두 대 정도 와 있으면 또 시각적으로 또 이렇게 다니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야, 저거 무슨 차량이지? 하면서 구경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점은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대한민국의 유명한 방산업체들이 여러 업체에 참여를 했는데 지금 제일 핫한 업체는 아마 한화 디펜스일 것 같은데, 한화는 뭐 실내에도 부스를 준비하지는 않았던 것 같고 또 이렇게 실외에 차량을 전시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움이 남고요. 시간이 허락하시면 지금 현재 창원 성산구에 위치한 전시 컨벤션 센터에서 방위산업 부품 소재 장비 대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차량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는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서 또 디테일도 보시고 전반적으로 차량의 형태라든지 또 디테일들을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쭉 영상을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타이어 콘티넨탈.
한 발만 차지하죠. 완전 장갑이잖아요. 장갑차잖아요. 그러니까 두꺼운 장갑차잖아. 그냥도 아니고 생존성 높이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걔는 아니야. 근데 얘가 만약에 다분한 장치를 제고 한 번에 세네 발 쏘고 불타고 있으면 그거는 무리한 거지. 사람 안 내리고 버튼하고 펑펑펑펑 창문 걸린 것만 해결하면 돼. 끝. 해발 딸 수 있어요.